온유한 자가 보이는 또 다른 모습에 대해서 다윗은 어떻게 증거하냐면 우리가 읽어볼 귀절들이 5가지 귀절이죠. 자, 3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로 먹을 거리를 삼을지어다. 4절 5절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7절 말씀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자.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9절 말씀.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자, 지금 5 귀절을 읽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3절에 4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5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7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9절에 여호와를 기대하라. 자, 사실 다윗이 자기를 괴롭힌 사람들에 대해서 행악자, 악인, 악한 꾀를 지닌 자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그 같은 상황 속에서도 더 많이 외치고 있는 고백은 뭘까요? 그것이 바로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마음의 시선은 온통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온유, 아바나는 구부린다, 엎드린다, 절한다, 낮아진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온유함이 진정한 의미는 내가 어떤 억울하고 힘든 일이 주어져도 그 사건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뜻을 믿고 불평과 원망 없이 그 사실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온유함이에요. 하나님의 억울한 사건 속에서도 그 모든 걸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온유함이다. 구부려진다. 낮아진다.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온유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유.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걸 소화하고 순복할 줄 아는 것이 진정으로 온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온유한 사람이 되기 이전에 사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엎드릴 줄 아는 온유한 사람이 되면 사람에게는 당연히 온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그걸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간이 거기서 성을 내고 분노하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에 대해서도 온유하지 못하고 사람에 대해서도 온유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 그런 악한 감정 이런 것들이 솟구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 각도에서 볼 때 구약 성경에서 가장 억울한 일을 당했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온유했던 사람이 모델이 있다면 누굴까요? 그런 당연히 요셉을 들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은 억울하게 형들의 미움을 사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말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흔적이 없어요. 누구도 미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 식량을 사러 온 형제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합니까? 창세기 45장 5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앞서 보내셨나이다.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은 다시 자신이 당했던 모든 인생의 고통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소화해냅니다. 하나님의 뜻일진데 내가 뭐라고 하겠느냐? 무슨 할 말이 있느냐? 만일 요셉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신의 억울함을 소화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애굽의 식량 사러 온 그 형제들과의 대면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겠어요? 피비린내 나는 원수 갚음의 잔치가 되겠죠. 시편을 쓰고 있는 다윗 역시 그토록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왕을 두 번씩이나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있었거든요. 그럴 때 부하들은 이날은 하늘이 준 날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날입니다. 단칼에 사울왕의 목을 베소서. 그러나 다윗은 만류하면서 뭐라 그러죠? 사무엘상 24장 6절 7절에 보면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가 금하는 것이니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가 됨이니라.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합니다. 진정 온유한 자의 모습 아닌가요? 여러분, 요셉이나 다윗이 악인의 위협 가운데서도 끝까지 선을 행하고 고난을 즐거워하고 잠잠히 오래 참을 수 있었던 비결이 뭡니까? 그것은 저들이 땅을 보지 않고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진정 사람에 대해 온유할 수 있는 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온유할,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원수 같은 자에게도 용서와 사랑과 이해와 관용과 축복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스데반 집사가 돌 던지는 자들을 용서할 수 있는 것은 그 시선이 하늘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온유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온유함의 극치는 인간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에 있습니다. 자기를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크신 용서와 사랑과 이 온유함의 능력이 어디서 오는 거죠? 어디서 오는 겁니까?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능력이죠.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 온유함의 능력은 인간 내면에서 발생되는 게 아니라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의 은총으로부터 흘러 나와야 함을 깨닫는 거죠. 수직적 은총에 사로잡힌 자만이 수평적인 온유함의 은혜가 흘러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의 뜻에 붙잡히지 않은 온유함은 위장된 친절, 위장된 겸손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온유와 온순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온유는 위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성품이요, 온순은 인간의 천성적인 성품이에요. 온유는 바로 천성적으로 착하고 한 그런 온순한 것과 온유는 다릅니다. 온순은 수동적인 거에 반해 온유는 능동적입니다. 온순은 그저 연약한 성품에서 나오는 거지만 온유는 약함에서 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강함에서 오는 거예요. 강하기 때문에 부드러워질 수 있는 게 온유입니다. 어쩔 수 없이 약해서 약해지는 게 아니라 강하기에 스스로 낮아져서 죽어지는 사랑으로 승화된 성품이 바로 온유라는 거죠. 온유는 약자의 덕이 아니라 강자의 덕입니다. 그런 온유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온유한 자의 최종 승리를 믿으십니까? 악한 사람이 세상은 득세하는 것 같고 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부러워하지 않아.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13절 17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악한 자의 결말입니다. 13절에서 17절 다 같이 시작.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심이로다. 여호와께서, 예, 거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들을 비웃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고자 하는 사람을 붙드신다고 했습니다. 악한 사람은 연약한 사람을 짓누르고 의로운 사람을 없애고자 하지만은 속담에 자기 손가락으로 자기 눈을 찌른다는 말처럼 제 칼에 자기가 찔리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인생 길게 보면 바르게 사는 것, 지금 누릴 수 있는 것보다 좀 덜 누리고 사는 게 복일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누리려고 하면 그 누름이 자신을 찌르게 됩니다. 20절 보세요. 20절 다 같이 시작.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바로 내일 월삭기도이기 때문에 그 뒤에 이어지는 37편의 뒷부분을 볼 수가 없는데, 제가 두 구절만 정말 이 시편 37편에서 모든 구절들이 다 참 귀하지만은 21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어떻게 책임져 주시는가 하는 것을 두 구절만 찾아보기 원하는데 23절, 24절 제가 이 시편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여기 나와서 23절, 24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격려가 되는지 몰라요. 때때로 삶이 고달프고 힘들 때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의 인생의 목덜미를 붙들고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소망과 위로와 격려를 주시는 말씀인지 몰라요. 여기까지 살아온 것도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의 인생의 목덜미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37편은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39절, 40절. 저 맨 뒤에 39절, 40절 다 같이 시작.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신 있게 하나님을 의뢰하세요. 하나님을 기뻐하세요. 당신 하나님께 당신들의 길을 맡기세요. 하나님은 당신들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십니다. 당신들이 혹 넘어지거나 엎드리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기 때문입니다. 의인이 버림을 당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의인의 자손이 걸식하는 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권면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다윗의 삶의 목적과 소망이 오로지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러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께 매이는 것보다 더 복 있는 인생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이치가 참 약육강식 적자생존의 논리 아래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양심대로 살고 양보하며 살고 인정사정 봐주며 사는 건 오늘 같은 세상에서는 어리숙한 사람으로 보일 뿐이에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을 누르며 사는 사람이 출세하는 것 같고, 악한 자가 득세하고 의시되며 살고 정직하고 의로운 자는 가난해지는 것 같고 외면당하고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요. 진실이 무시당하고 거짓이 진실로 둔갑하는 이런 세상 속에 오늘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아요. 어제 웃었던 우는 모습을 보게 되고 어제 울었던 자가 오늘 웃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최종 승리예요. 인생의 최종 결산은 언제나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결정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은 복된 사람이죠. 마지막에 웃는 자가 최종 승리자예요. 앞에 있는 10절, 11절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다윗의 고백처럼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 의뢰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자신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보다 더 나은 삶이 없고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무게와 신앙의 방황으로 비틀거리기도 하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다시 일어나 걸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부조리하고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온유한 자의 최종 승리를 믿으면서 끝까지 불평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분노를 버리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며 여호와께 맡기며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며 여호와를 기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조리하고 악한 세상에 살면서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 같이 판을 치고 살지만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끝까지 하나님 선을 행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며 여호와께 맡기며 오히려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분노를 그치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며 여호와를 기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온유한 자에게 땅을 차지하게 하시며 승리케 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와 섭리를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와 최종 승리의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시선 의식하고 사는 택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우리 아버지 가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